영화 전시관.
육림영화전시관. 아직 상영하는 거 아니에요?
영화 관계되는 자료들을 전시한 곳 같은데요.
네. 아, 야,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입구에서부터 오, 저거 언제적 영화들이에요.
예. 정말 오래된 영화인데요. 몇십 년 된 영화인데.
그러니까 영웅본색이네. 영웅본색 2.
음.
예? 양들의 침묵 킹콩. 야, 이거 다 포스터예요.
음.
그때 당시 막 포스터들. 와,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드신 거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 혹시
예, 예.
예.
지금 뭐 하시는 분이신지?
저는 그냥 저기 여기 극장에
네.
예.
그 뭐야 여기 있었고 문 닫아서 이제 뭐라 그럴까 어떻게 있던 물건들을 뭐야 이제 전시하려고 춘천에 뭘 볼 게 없잖아.
예.
지금 이 육림극장 전시관 관장님이신 거예요?
아이, 관장이라고 그러는 거 이게 다 내 거야 그냥 그러면 돼.
이 전부 다 선생님 거이신?
아, 예.
예.
Have you ever had the feeling that the world's gone and left you behind? Have you ever had the feeling that you're that close to losing your mind?
이게 전부 다 선생님 거라고요?
네.
어떻게 다, 그럼 뭐 사신 거예요? 모으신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14살서부터 이제 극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이제 영사실을 들어간 거지.
네. 네.
But it doesn't do a bit of good. You got to seek till you find, or you'll never unwind.
영화관에서 일하는 게 적성에 좀 맞았던 모양이죠.
예, 예.
영사기를 이렇게 만지시는 거.
그저 영사기 만지는 것도 뭐 하늘의 별 따기야. 가서 이제 청소만 하고 이제 뭐 영사기 닦여.
어. 아, 하고 싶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아이, 그것도 한 2, 3년, 2, 3년 걸려야 영사기 가르쳐 주지.
아, 그럼 처음에 들어가서는 조수를 했겠네요.
그냥 청소만 시키는 거야.
청소.
청소 잘하면 <laughs> 그 다음에 가르치고 그러지 않으면 안 가르쳐. 근데 뭐 열심히 뭐 바닥에 이 바닥은 하루 12번 마퍼질 이상 해야 되고, 영사기는 광이 바짝바짝 나게 뭐 수시로 닦아야 되고.
아, 제가 한 개 여쭤보고 싶은 게 옛날에는 필름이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필름이 상영 도중에 끊어질 수가 있잖아요.
예, 옛날에 다, 예.
그럼 관객들이 반응이 굉장했을 것 같은데.
예. 이제 옛날엔 그렇지 않았어요. 조용했어요.
끊어져도 신사들이네.
예. 이게 그러네 하고, 근데 서울서 돌리니까 거기는 햇바람 불고 난리가 나더라고.
<laughs> 예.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 키스 타임이요. 그래서 깜깜하니까 키스.
<laughs> 예. 관장님, 그런데 우리가 들어올 때 보니 포스터 말고 저 영사기나 영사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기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저걸 어떻게 모으신 거예요?
맞아, 맞아.
근화동 살던 집이 있어 그 집 파는 돈이 있더라고.
예.
그걸 갖다 집 파는 돈을 샀지. <laughs>
집을 판 돈으로 저걸 사셨, 저 기계들을 사셨다고요?
예. 예.
야, 열정이.
그러면 부인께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예. 아유, 쫓겨나죠. <laughs> 쫓겨나고, 누가 알더라.
<laughs> 예.
이혼당했 정도, 이혼까지.
남자들끼리만 아는 그 느낌 아시죠?
아, 예.
손 한번 잡아주세요. 네네. 그거 아시잖아요.
예.
네.
큰 몸 하셨네.
네.
그러면 지금 포스터가 모은 게 20만 장에 뭐 모으신 기계도 뭐 10대 이상 어쨌든 꽤 많지 않습니까? 주변에서 아, 그거 좀 팔면 안 되냐? 이런 유혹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다른 데도 아닌 서울중앙극장 전무가 와서 일주일 동안 매대 치는 거야.
달라고. 내놔.
돈 불러래.
오.
다 줄 테니까 얼마든지 불러라는 거야. 그래, 다 줄 테니까 저래. 그래, 내가 그래서 아이, 이게 내 것도 아니고 춘천 거다. 춘천 시민을 내가 파냐. 춘천 시민이 봐야 되고 춘천을 발전해서 저 거기 이거라도 남아 있어야 춘천의 육림고개 이렇게 해서 살리고, 여기 춘천에 귀신 나온 동네에서 차가 다닌다. 옛날엔 <laughs> 응? 응? 사람이 거쳐서 이렇게 둘이 가지를 못하고 뒤로 서서 얘기하고 왔는데 차가 다니는 동네가 돼버렸으니 어떡하냐. 여기를 살려야지.
언제까지 모으실 거예요?
죽는 날까지.